안녕하세요. 저희가 맨날 여기서 올라오다가 저기서 보니까 뭐 기분이 이상하고 제가 막 그냥 스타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잘 계셨습니까? 네. 오늘 전국의 우리 청소년 우리 트로트 영재들이 우리 태백에 모여서 이렇게 이 결선을 하는 이런 행사가 열리게 된 걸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눈도 막 지금 밖에 옵니다, 지금. 이 태백 하면 눈이죠. 네, 눈 축제도 이제 해야 되는데 오늘 아마 이 행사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하늘 눈까지 뿌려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응원단들 오셨는데 자신 있습니까? 네. 저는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이 지역의 일꾼인 국회의원 이철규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열렬한 응원자이기도 하고요. 늘 정부에서 우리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예산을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국회에 오면은 맨날 넣어라 넣어라 해가지고 빚 들고 자꾸 들어서 지난해 제가 했는데 올해 이 결선이 태백에서 열리게 돼서 더욱더 의미가 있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우리 석현 이사장님 어디 계시나요? 아, 여기 계시네요. 아이고, 저 그만 괴롭히세요, 좀 이제. 네. 우리 저기 회장님이 한 8년 전인가 그때부터 이 행사를 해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트로트 이 문화를 확산시키고 이 트로트 가수들을 좀 키워야 되는데 그런 무대가 없어서 아쉽다고 예산을 만들자 해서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올해는 또 예산이 좀 더 많아져 7억인가 됐죠? 네. 내년에도 더 키워서 앞으로 우리 청소년들이 트로트 가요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즐거움도 선사하시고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큰 스타로 우뚝 서기를 기원드립니다. 우리 태백 시민은 물론이고요. 또 이게 응원차 오신 우리 가족들, 응원단들 늘 태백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이 여름이 되면 태백에 모기 없는 태백, 또 겨울에는 눈 구경하는 태백, 이렇게 태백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또 김병찬 우리 아나운서 사회자, 저 정말로 제가 친하다고 해가지고 아까 막 띄워주더라고 보니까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오래된 우리 아우님입니다. 네. 또 이렇게 또 우리 향기님 이렇게 오셔서 함께 해주시는데 오늘 우리 태백 시민들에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. 네. 오늘 여기서 스트레스 싹 날리고 힐링하고 가시게 해주십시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우리 이철규 국회의원님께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그 꿈의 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태백에 우리 본선의 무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.
네, 든든하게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면 정말 대한민국 트로트를 위해서 그 희망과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가 없었는데 이렇게 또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
참 노래는 좋은 거지요. 내가 듣고 싶은 노래가.